디지털 혁신이 진행 중입니다. 새로운 작업 방식이 이를 이끌고 있는데 이를 Constructible Process라 합니다. 이는 설계, 시공 및 운영 전체의 라이프 사이클을 최적화하는데 방법은 이와 같습니다. 트림블의 Constructible Process는 세 가지 핵심 영역에 중점을 둡니다. 모든 단계와 거래는 connected 되어 있으며 모델과 워크플로우는 Content-Enabled며 Constructible 모델은 더 스마트한 워크플로우를 주도합니다. 첫 번째 C인 Connected는 협업을 핵심으로 합니다. 성공적인 정시 프로젝트 완성을 위해 정보가 자유롭게 앞뒤로 흐르도록 합니다. ICT 기술을 통해 모든 프로젝트의 단계, 플랫폼 및 device의 연결이 가능하므로 사용자는 어디서든 실시간 정보를 보고 공유하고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을 상상해 보십시오. 구조용 강재 크기는 설계 또는 시공 전 프로세스에서 변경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연결된 workflow 변경으로 인해 수량, 도면 또는 제작 도면이 자동으로 영향을 받게 되므로 자재 주문을 업데이트하고 정시에 납품할 수 있습니다. Constructible Process는 건설 가능 데이터를 구축함으로써 BIM을 넘어섭니다. 이 데이터는 robotic total station을 이용한 레이아웃부터 혼합 현실의 홀로그램 정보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이 보는 것이 당신이 만드는 것입니다. 현장에 자재를 공급하는 것이든 기술인을 투입하는 것이든 현장과 사무실의 생산성은 한 차원 높아집니다. 진정으로 연결된 팀은 어느 플랫폼이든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들은 작업이 완료되는 것을 선호하며 모든 것이 원활하게 통합됩니다. 상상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 만들 수 있습니다.